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새벽에 만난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환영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일월의 두 번째 주를 시작합니다. 오늘 월요일부터 하루를 시작할 때 하나님 삶 속에서도 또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이 말씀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 스며들어서 우리의 삶과 우리가 하나 되는 그 시간, 그래서 삶이나 신앙이나 모든 것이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동일하게 하나님과의 만남을 이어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입니다. 우리 아직 마태복음을 다 마무리하지 못했는데 이천이십이 년부터 살펴본 마태복음 우리 조금 더 보려고 합니다. 이십육 장입니다. 육십구 절부터 칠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구 절에서 칠십오 절입니다. 마태복음입니다. 이십육 장 육십구 절에서 칠십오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바깥들에 앉았더니 한 여종이 나와 이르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하며 안문까지 나아가니 다른 여종이 그를 보고 거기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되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방한, 표명한다 하거늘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예수님은 잡혔고 이제 제사장에게 대제사장 앞으로 끌려왔습니다. 공회에 나온 거죠. 그리고 신문을 받고 이제 예수님의 모습을 보며 그들이 참람하다며 예수님을 때리고 침뱉고 욕보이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순간에 사람들이 그 모습을 많이 바라보고 있고 예수님의 수제자 중에 하나였던 베드로 또한 그 뜰 있는 곳에서 예수님을 계속 따라가기 시작했던 겁니다. 왜 안 그렇겠습니까? 삼 년을 살았는데, 삼 년을 함께 했는데 왜 예수님의 그 모습을 따라가지 않았겠습니까? 동고동락했던 예수님의 모습을 잊을 수 없기에 또 놓을 수 없기에 그도 동일하게 사람들의 무리와 함께 그 공회까지 같이 갔던 겁니다. 베드로가 바깥들에 서성이고 있을 때입니다. 그때 한 여종이 사람들 앞에서 소리를 칩니다. 이 사람이 바로 예수와 함께 있던 자다라고 말합니다. 육십구 절에 보니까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가 깜짝 놀란 거죠. 왜냐하면 그때 이제 예수는 아주 중벌에 처해질 그런 위기가 있는데 자기도 거기에 관련되면 안 되죠. 그런 상황이니까 깜짝 놀라서 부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칠십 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무슨 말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난 도대체 네가 무슨 말하는지 모르겠다. 나는 아무 상관없다. 나 예수 모른다. 그게 베드로의 첫 번째 부인입니다. 그 일이 뜰 앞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께서, 아니 이제 베드로가 대문 앞으로 갑니다. 칠십일 절에 보니까 앞문까지 나아가니 장소가 이동되는 거죠. 이동한 거죠. 그때 다른 여종이 보고서 또 소리를 칩니다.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칠십일 절에 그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당황합니다. 그러면서 다시 부인합니다. 칠십이 절에 보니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나는 그 사람 모른다, 알지 못한다고 말하는데 이제는 맹세까지 덧붙입니다. 예수님을 부인하면서 맹세하면서 붙이는 거죠. 갈수록 강도가 세집니다. 부인의 강도가 세지는 거죠. 나는 아니다. 난 그 사람 모른다. 내가 맹세코 말하는데 나 그 사람 모른다. 이제 두 번째 부인은 그렇게까지 온 거죠. 그리고 나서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이 베드로에게 이르되 말합니다. 너도 진실로 그와 같은 도당이다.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너 예수의 제자 맞다. 네 목소리가 굉장히 익숙하다. 네 말투 익숙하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삼 년간 수제자로서 예수님을 섬겼던 베드로, 당연히 사람들에게 아주 익숙하게 나타났겠죠. 사람들 앞에서 사람을 정리하기도 하고 그 사람들을 예수님 앞으로 인도해 오기도 했고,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큰 소리 치면서 줄을 서시오, 줄을 서시오 라고 말했을 수도 있고, 얼마나 많이 주목을 받았겠습니까? 그랬더니 그의 목소리가 익숙하다는 겁니다. 네 목소리 선명하다. 네가 부인해도 나는 똑똑히 네 목소리까지 기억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때 베드로가 이 칠십사 절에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첫 번째는 그냥 부인하고, 두 번째는 맹세하면서까지 부인하는데, 이번에는 마지막에 저주하고 맹세하여 부인합니다. 이제 저주하죠. 세 번째 부인의 단계까지 가니까 그렇게 저주까지 나옵니다. 이 부인이 끝나자마자 닭이 웁니다. 닭이 울었다는 건 이미 예수님의 말씀하셨던 것이 성취된 겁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일전에 말했죠. 네가 닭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베드로가 이제 그때 그 말씀이 기억난 겁니다. 그러자 밖으로 나와서 심히 통곡하였다고 나옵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누굽니까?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으로부터 들을 수 없는 칭찬도 들었던 사람입니다. 반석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우리라. 내가 너를, 너 위에 교회를 세워갈 것이다 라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는 그리고 유다의 배신에 말했을 때, 유다의 배신에 예수님께서 말했을 때 저는 죽어도 예수님을 배신하지 않겠습니다라고 말하고 그렇게 혈기왕성하게 다짐하며 말했던, 그리고 마지막에 예수님이 이제 유다의 배신으로 제사장인과 사람들이 보낸 종들에게 잡혀갈 그 위기에 있을 때 그의 종 말고의 귀를 칼로 잘랐던 사람이 바로 베드로입니다. 그에겐 용맹함도 있었고 예수님을 지키고자 하는 마음도 있었고 사랑하는 마음도 있었고 그리고 그런 어떤 강인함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님의 말씀처럼 닭이 울기 전에 그 순식간에 세 번에 걸쳐서 갈수록 강도를 더해가면서 예수를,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이 모습을 보며 베드로는 자신의 모습에 통곡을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유다와 같은 사람에게도 사실은 예수님이 기회를 계속 주셨죠. 배신하기 전에 계속 암시를 주셨죠. 이렇게 베드로에게 세 번 부인한 것, 이것은 가혹한 것보다 오히려 기회를 주신 겁니다. 한 번, 한 번, 한 번 내가 말했던 거 기억나니? 네가 배신하게 될 거 기억나니? 이런 한 번 한 번의 예수님의 메시지와 똑같습니다. 그러나 이 한 번의 기회를 잡지 못하자 다음번은 더 강해진 부인이고, 그 기회, 두 번째 기회도 잡지 못하자 세 번째는 더 저주까지 하면서 예수님을 부인하는 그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사실 베드로만의 모습은 아닙니다. 우리의 모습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베드로처럼 너 예수를 모르지, 너 예수 믿는 사람 아니야? 이렇게 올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마귀는 더 교묘해졌고 더 지능적이어졌고 더 현실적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예수의 이름을 꺼내지도 않고 삶 속에서 우리의 현실의 삶에서 세상과 타협하면서 예수를 부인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마귀입니다. 그 적은 돈 때문에 예수님을 부인하게 만들었고, 그 세상의 조금의 성공 때문에 예수님을 부인하게 만들고, 쾌락의 즐거움 때문에 예수님을 부인하게 만듭니다. 이게 요즘에 베드로의 부인과 같은 일이 우리에게 일어납니다. 베드로는 세 번 부인하고 통곡했는데 우리는 백 번, 천 번을 부인하고도 끄떡없이 살아갑니다. 사실 누가 더 불쌍합니까? 그렇게 따지면 베드로의 세 번의 부인이 불쌍합니까? 우리의 그 수도 없는 부인, 그러면서도 난 베드로처럼 부인하진 않았어라고 우리 스스로 위로하고 있는 우리 인생이 더 불쌍합니까? 우리 인생이 더 불쌍한 것 아닐까요? 그러나 우리에게 기회가 있습니다. 베드로의 세 번의 부인 이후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갈릴리에 다시 돌아가서 제자들에게 친히 아침을 만들어 주시면서 나중에 베드로와 시간을 갖고 세 번에 걸쳐 묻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다시 고백하게 만듭니다. 사랑한다고. 이건 세 번의 부인에 대한 메이크업의 역할입니다. 세 번 부인했던 것에 대해서 다시 베드로가 회복되는 기회를 주는 겁니다. 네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 양을 먹여라. 내 양을 쳐라. 이 땅 가운데서 네가 이제 사람 사랑하고 복음 전하는 일을 해라 라는 일을 합니다. 우리 백 번도 넘고 천 번도 넘게 예수님을 배신하고 살았던 삶이 있다면 이제 다시 돌이킬 기회, 백 번, 천 번의 기회를 또 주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런 분입니다. 그러면서 내 양을 먹여라, 내 양을 치라. 이제 다시 돌이킬 기회를 주시는 예수님 앞에 우리가 돌아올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베드로가 정말로 큰 죄를 저진 것처럼 생각했는데 우리 자신을 비교하니 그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도 빨리 다시 돌이키고 다시 삶을 정리해서 예수님 중심으로 또 예수님을 위한 삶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